네, 안녕하세요. 유월 십일 화요일입니다. 아, 어제 멤버십 수익률부터 먼저 볼게요. 어제 이제 템퍼스 에이아이가 상승을 해줬고, 어, 장 초반에 에, 테슬라 숏이죠. 숏 두 배로 또 수익이 조금 났고요. 그래서 평균 육 퍼센트 정도가 추, 어, 추가가 됐습니다. 오늘은 이제 추천주 리뷰 시간이고요. 어, 나비타스 세미컨덕터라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추천 후 팔 거래일 만에 삼십오 퍼센트가 급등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조금, 어, 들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마음고생을 했을, 어, 그런 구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분할 매수로 대응을 했다면, 어, 차분하게 아마 수익이 어제 많이 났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바가지 모양으로 한번 내려갔다가 올라온, 예, 그런 종목이에요. 그래서 오월 이십팔일 날, 아, 조비랑 같이 이렇게, 예, 추천을 드렸었고요. 어, 나비타스 세미컨덕터는 이제 차세대 전력 반도체 기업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엔비디아랑도 이제 협력을 한다라는 그런 소식이 있어서, 어, 최근에 이제 급등을 했는데, 어, 급등의 형태를 보시면 지금 일 점 팔 달러에서 여기 오 달러 언저리까지 한 방에 튀어버렸거든요. 이날 뭐 종가가 백육십 퍼센트가 올랐으니까, 예, 거의 뭐 충격적인 상승이었죠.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는, 어, 상승에 후에 매물을 소화를 하고, 어, 가는 거는 예정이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추가로 상승이 나왔지만, 예, 또다시 또 매물을 소화하고 그런 과정을 거쳤죠. 어, 그래서 이제 월봉상 이평선을 뚫고 치솟는 모양이다 라고, 어, 설명을 드렸는데, 예, 월봉상으로도 이렇게 돌파가 나오고 있고요. 주봉상으로도 아주 시원시원하고요. 일봉상으로도 뭐 다이나믹합니다. 그래서, 어, 급등주의 급락에 대처하는 법이라는 주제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이제 샀는데 뭐 추천을 받건, 어, 본인이 매수 결정을 했건, 어, 샀는데 이제 바로 떨어지게 되면은 사실 실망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하지만 좀 참고 기다리면은, 어, 꽃길이 펼쳐진다는 거죠. 그래서 삼 일 후에 펼쳐진, 예, 드림로드를 왜 못 보는가라는 거죠. 그래서, 어, 모든 종목은, 어, 분할 매수가 기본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제 멤버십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어, 추천한 첫날 오르는 것보다 이, 삼 일 후에 오르는 경우가 훨씬 많거든요. 그러면 그 이, 삼 일간의 어떤 시간차를, 어, 분할 매수로 잘 활용을 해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추천 첫날 아마 몰빵을 하셨다면은 삼 일 동안 가슴앓이를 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하지만 반대로 추천 후에 삼 일간, 아, 무심하게 그냥 모았다면은, 어, 저절로 수익이 납니다. 예, 내가 뭐 주식 앱을 보면서 어떤 조정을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저절로 수익이 난다는 거죠. 그래서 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월 이십팔일 날 이제 종가가 육 점 일육 달러였습니다. 이건 최종적으로 어제 예, 하이포인트가 칠 점 팔 달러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 중간에 이제 오 달러대 초반까지도 이게 내려갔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언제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되냐. 그건 사실, 예, 우리가 예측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할 매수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어, 이제 날마다 균일하게 매수를 했다면 어느 정도의 수익이 났, 났을까를 한번 계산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월 이십팔일부터 어제 예, 급등했던 날 직전까지 이렇게 한 주씩 모았다라고 봤을 때 평단 오 점 팔구가 나오거든요. 그럼 삼십이 퍼센트가 되고요. 어, 이건 이제 전부 매입을 하지 않고 이날 들고 있던 거를 이제 가지고만 있어도 사실 이십육 퍼센트가 났습니다. 그리고 조금씩 매수를 했더라면, 어, 특히 이제 이쪽에서 비중을 많이 실었다면, 어, 오월 이십구일, 삼십일, 에, 오, 유월 이일까지 이제 오 달러대에 에, 초중반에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에, 이때 아마 비중을 많이 실었다면은 거의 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익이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제가 이제 강조드리는 거는 분할 매수랑 그 주식의 시간 가치거든요. 보유 기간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하루에 사서 하루 만에, 당일날 사서 하루 만에 팔고 이런 거는 수익률이 떨어진다. 아, 그리고 승률도 떨어진다라는 거를, 어, 제가 그 통계표를 통해서, 아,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시간, 그 어느 정도라는 건 보통 한 일주일 정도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일주일 정도는 어, 들고 있어 봐야 윤곽이 드러난다라고 얘기를 어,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림 하나를 더 보시면은요. 어, 역시 주식에서 우리의 가장 큰 적은 감정입니다. 감정이에요. 그래서 감정을 다스리지 못해서, 생각을 다스리지 못해서, 어, 결국에는 잘못된 판단, 잘못된 행동으로 연결이 되죠. 그래서 제가 오월 이십팔일 날 추천을 드렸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대박형이 나오고 조정을 받았다. 예, 여기서 상승을 할 수도 있다. 하지만 이제 조정을 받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조정을 받은 후에 상승을 하느냐, 바로 상승을 하느냐의 차이고요. 어, 모든 어떤 뭐 추천도 마찬가지지만 백 퍼센트가 없어요. 백 퍼센트가 없기 때문에, 예, 만약에 그 반대 상황이 나왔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할 것이냐, 그거에 대해서, 어, 정확한 계획이 세워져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오십팔, 오월 이십팔일 날 추천을 했을 때도, 어, 한 삼 일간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상승을 해서 피크를 찍게 됐는데요. 어, 만약에 이제 추천을 받았는데 몰빵을 했어요. 그럼 이제 당황을 하게 되죠. 네, 아무래도 당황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틀째가 됐는데도 또 떨어져요. 그럼 이제 원망을 하게 됩니다. 어, 왜 이런 걸 추천을 해가지고, 어, 내가 손실이 나게 만들지? 라고 이제 원망을 할 수밖에 없죠. 또 이제 삼 일째도 떨어지게 되면, 어, 분노를 느끼게 됩니다. 네, 화가 나죠. 화가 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삼 일 이런 식으로 이제 연속으로 떨어진다라고 하면, 예, 텄다 생각하고 그냥 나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게 개인 투자자들의 가장, 아, 잘못된 사고방식입니다. 그래서 사고의 어떤 방향 자체가 역으로 가고 있다, 거꾸로 가고 있다는 거죠. 여기서 내가, 아, 어떤, 어, 상승을 한다고 결정을 하고 생각을 했다면 요, 요 중간의 과정은 어떤 상황이라도 벌어질 수 있거든요. 내렸다가 올라가든 그냥 올라가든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요 중간 과정에 대한 어떤 파도는 어, 견뎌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파도를 견디기 위해서는 반드시 분할 매수가 필요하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뒤늦게 오르기 시작합니다. 오르기 시작하면은 아, 뒤늦게 후회를 하죠. 아, 밑에서 좀 살 걸 하고 후회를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못 사요. 네. 왜냐면은 여기를 뚫지 못하고 여기서 다시 또, 어, 반락하게 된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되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제 횡보를 하더니 다시 또 슈팅을 하게 되죠. 그러면 이제, 에, 여기서 살 마음을 먹게 됩니다. 한 칠 점 칠, 칠 점 팔까지 가면 아, 이게 진짜 가나 보다 하고, 어, 여기서 또 몰빵을 해요. 그러면 또 이제 차익 매물이 쏟아지면서, 어, 아, 물렸네 하고 물리게 됩니다. 그럼 또 여기서, 에, 포기를 하고 손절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항상 꼭지에서 뭔가 매력을 느낀다는 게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매력을 느낀다. 그리고, 어, 딱 삼 일인데도 이걸 못 기다리거든요. 네, 못 기다리거든요. 그래서 종목을 몰빵했을 때 생기는 어떤 감정 변화를 표현을 해봤는데요. 어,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이 우리가 잔고창을 많이 보죠. 내가 얼마를 샀고 지금 수익률이 뭐 마이너스 얼마고 그 잔고창을 계속 보게 되는데 그 액면 수익률에 메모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의 변화를 전혀 감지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도박장에 들어가면 시계가 없다 그러죠. 시계 보고서, 어, 내가, 내가 가지고 있는 시드나 자산을 조절할까 봐 그러는 거예요. 계속 거기서 돈을 써줘야 되는데, 예, 그렇지 않고 자기 관리를 하고 자산 관리를 하면서 적당히 하고 털고 나가버리면, 예, 그 도박장이나 뭐 카지노는 손해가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시계를 놔두지 않는다고 하죠. 그래서 이제 주식도 마찬가지죠. 내가 투자를 하고 있는데 내가 시계열적으로, 시간적으로 어느 위치에 와 있다라는 거를 전혀 몰라요. 네, 이건 굉장히 심각한 문제죠. 내가 어느 위치에 와 있다라는 거를 오히려 이 그 오로지 이 가격만 보고서 판단을 한다는 거예요. 예. 어, 이, 그 내가 샀을 때 칠 점 오 달러, 육 달러였는데, 어, 지금 오 달러네. 예, 난 여기서 패배했어. 끊고 나가야지. 이게 그 개인 투자자들이 가지고 있는 논리의 전부입니다. 예, 사실상 전부예요. 그 이상의 어떤, 어, 철학까지는 바라지도 않고 어떤 논리라든지 어떤 메커니즘 자체를, 예, 가지고 있지 않아요. 이론 자체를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항상 똑같은 행동, 똑같은 패턴을 반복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주식이라는 것이 뭐 일부러 그렇게 만들어 놨는지 모르겠지만, 아, 이런 개념을 상실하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감정에, 예, 메모리 돼서 굉장히 뇌동, 예, 뇌동 매매를 하게끔 만들어져 있죠. 예. 그리고 돈을 따게 되면, 한 번이라도 따게 되면은 도파민을, 예, 강하게 예, 발산을 시킨다고 할까요? 그래서 그 도파민 때문에 끊지를 못하는 거예요. 고점에서 이제 들어가는 거를. 그래서 이런 부분도 한번 참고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급등주 선별 및 매매법이다. 최근에 급등주가 꽤 많이 나왔어요.
꽤 많이 나와서 이제 수익률도 굉장히 높은데요. 현재 나스닥에서 엔비디아 지분 및 협력이라는 이슈만큼, 어, 큰 호재는 찾기가 힘들다라는 거죠. 그래서 엔비디아는 현재 시총 일 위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코어위브라든지, 음, 어플라이드 디지털, 나비타스, 그다음에 네비우스 같이, 어, 엔비디아가 직접 지분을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간접적으로 협력을 하고 있거나 엔비디아 묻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에, 그런 주식들이 지금은 가장 급등을 하고 있다는 거죠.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오일선을 깨거나 고개가 꺾이지 않는다면은, 어, 그 위에서 별, 별 생쇼를 해도 다 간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오일선을 기준으로 그냥 수급이 들어오면은 그냥 밀어 올리는 겁니다. 뭐 포고 나발이고 없죠. 예, 그냥 밀어 올리는 거예요. 이미 수급이 미쳤기 때문에. 그래서 수급적으로 이 광기가 형성이 되면은 아무도 못 말, 못 말리죠. 예, 그리고 이제 믿음이 있다면 급등주건 급락주건, 예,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거죠. 결국에 이제, 예, 급등주 같은 경우에도 어떤 밈주식이 아닌 이상은, 예, 어떤 펀더멘털적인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믿고 확신을 가지고 있다면, 예, 중간에 아무리 흔들어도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펀더멘털 및, 아, 성장성에 대한 확신 없이는 어떤 것도 매매가 힘들다라는 거죠. 그래서 나비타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죠. 어, 기술적으로 굉장히 뛰어난 그런 전력 반도체 기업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영상을 올려드렸던, 어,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떨어지는, 아, 매 순간마다, 아, 종목과, 아, 추천자 그리고 모멘텀을 의심하게 된다면 그 종목 매매는 이미 글렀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나는 이미 그 종목을 믿지 않는다. 예. 그러니까 유사시에 나는 널 발로 차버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미. 그렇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흔들리면 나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매매를 반복을 하게 되면 어, 이제 운이 좋아서 손실이 나지 않더라도 엄청나게 고생을 해요. 며칠 동안 엄청나게 고생을 하고, 어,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마음의 상처가 남죠. 어, 하지만 결국 손에 진 게 없다는 거예요. 결국 이제 잘해봐야 본전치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믿음이란 게 없으면은, 예, 보유 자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그 주식에서는 세타값, 시간이 중요하다고 했는데요. 어, 보유 시간이 얼마나 되느냐. 그게 이제, 예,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예, 분할 매수죠. 분할 매수를 하지 않을 거면 아예 주식을 하지 말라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도박이나 뭐 토토 이런 도박보다도 훨씬 더 위험합니다. 예, 위험해요. 그래서 분할 매수 안 하는 사람의 돈을 뺏는 게 가장 쉽다라는 거예요. 너무 쉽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만약에 이 주식 시장을 만든 사람이라면 몰빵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의 돈을 가져가는 게 가장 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수급도 이기는 게 분할 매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펀더멘털이 일단은 본질적으로 가장 중요하죠. 하지만 그거를, 그게 이제 불투명하거나 감춰져 있을 때는 수급으로 밀어 올릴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그 수급에서 아무리 위아래로 흔들어도 버틸 수 있는 게 바로 분할 매수다. 그래서 분할 매수를 이기는 건 없어요, 사실.
그래서 주식 매매 실력이라고 하는 거는 별다른 게 아닙니다. 예, 뭘 예측을 하고 뭐 노스트라다무스처럼 뭐 올라갈 걸 예측을 하고 이런 건 다 개뻥이에요. 예, 그런 걸 믿지 마시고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서 펀더멘털이 좋은 종목을 찾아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할 것인가, 그 계획을 논리적이고 합리적이고 안정적으로 예, 세울 수 있는 사람이 결국에는 실력이 좋은 겁니다. 그래서 주식 매매 실력은 맞추는 게 아니에요. 평균 단가를 맞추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뭐가 올라갈 것이다 라고 어, 맞추는 것 자체가 실력이 아닙니다. 예, 그 평균 단가를 맞춰서 예, 결국에는 상승을 했을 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게 실력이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꼭, 어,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잔고창에 매몰되지 말라는 거예요. 잔고가 내 재산이 아니죠. 예, 그래서 내 재산, 거기 들어가 있는 내 재산은 항상 변하는 거죠. 그래서, 어, 잔고차, 잔고 자체가 아니고 잔고창 안에 들어있는 아이디어가 결국에는 일주일, 일 개월, 일 년 뒤에 쌓일 내 재산이다 라는 거를 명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주식이라는 거는 생각으로 한다. 생각으로 돈을 번다라는 거죠. 이것도 이제 워렌 버핏 이분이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주식 매매는 생각으로 시작해서 결국에는 생각으로 끝나게 돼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무리 예, 주식 그 앱을 들여다본다고 해서 올라가는 게 아니죠. 그리고 주식이 떨어질 때 아무리 누군가를 원망하거나 자기 자신을 자책하거나 아, 종목을 욕을 하거나 예, 아니면은 뭐 국장을 욕을 하거나 한다고 해가지고 바뀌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결국에는 분할 매수, 그리고 종목의 펀더멘털에 대한 확신, 그리고 보유 기간, 요 세 가지에 의해서 뭐 급등주건 뭐, 어, 장기 투자건 마찬가지입니다. 수익은 결정이 된다라는 거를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